아침에 일어나서 거울을 보는데 어제보다 주름이 더 깊어진 것 같아서 한숨부터 나오신 적 있으시죠? 화장을 해도 가려지지 않고 그렇다고 피부관리실 가자니 한 번에 몇십만 원씩 들어가니까 엄두도 안 나고요. 지난주에 한 68세 정선이 어르신을 만났는데요. 딸이 어머니 생신 선물로 가족 사진을 찍자고 했는데 거절하셨대요. 사진 속 내 얼굴이 너무 늙어 보여서 가족들한테 미안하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정말 가슴이 먹먹하더라고요. 저는 25년간 시니어 피부 재생을 연구해온 박진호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하게 깨달은 게 있어요. 피부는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습관이 문제더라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 나이에 무슨 피부 관리야, 이미 늦었어. 주름은 나이 들면 생기는 거지 뭐. 정말 그럴까요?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실제로 정선이 어르신한테 세안 전 단 3분만 투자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4주 만에 가족들이 먼저 알아봤어요. 엄마 요즘 뭐 바른 거 있어? 피부가 환해졌는데? 그 말 한마디에 정선이 어르신이 얼마나 기뻐하셨는지 몰라요. 이제는 가족사진 찍자고 먼저 말씀하신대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특별한 게 전혀 없어요. 집에 있는 쌀뜨물이랑 꿀 한 스푼이면 끝이에요. 비싼 화장품 살 필요도 없고 피부관리실 갈 필요도 없어요. 그런데 인터넷에 떠도는 잘못된 방법들 때문에 오히려 피부를 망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대로 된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세안 전 3분 루틴이 왜 중요한지, 꿀과 쌀뜨물을 어떻게 섞어야 하는지, 바르는 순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보습 마무리하는 법까지요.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실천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한 달 후엔 거울 볼 때마다 웃으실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피부 시계를 되돌릴 세안 전 3분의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얼마 전 만난 73세 이혜정 어르신은 제 손을 꼭 잡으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생님, 손자가 저한테 할머니 얼굴이 무섭다고 했어요. 그날 이후로 웃을 자신이 없어졌어요. 그 말이 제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손자에게 그런 말을 듣는다는 게 얼마나 상처가 되겠어요. 이혜정 어르신은 평생 농사를 지으시며 햇볕 아래서 보내셨습니다. 피부는 거칠고 주름이 깊게 패여 있었고 기미와 잡티로 얼굴이 어두워 보였죠. 처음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셨대요. 70이 넘은 나이에 피부가 좋아질 리 없다고요. 하지만 저는 이혜정 어르신께 꿀과 쌀뜨물 세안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제가 직접 방법을 시연해드리고 매일 기록하시도록 도와드렸어요. 일주일이 지나자 피부가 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 든다고 하셨습니다.
2주차엔 볼에 생기가 도는 것 같다고 하셨고요. 한 달이 지나자 변화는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눈가 잔주름이 옅어지고 칙칙하던 볼빛이 맑아지기 시작했어요. 6주 후 다시 뵈었을 때 이혜정 어르신은 환하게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어제 동창회에서 친구들이 내가 젊어졌다고 놀라더라고요. 사진도 다시 찍을 용기가 생겼어요. 이게 바로 세안 전 3분의 힘입니다. 비싼 화장품을 바르는 것보다 피부가 제대로 흡수할 준비를 시켜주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피부는 살아있는 조직이에요. 적절한 자극과 영향을 주면 언제든지 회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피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보습 마무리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세안 전 3분만으로도 이렇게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으시죠? 많은 분들이 피부 관리는 돈이 많이 든다고 생각하십니다. 백화점 화장품 코너에 가면 수십만 원짜리 크림들이 즐비하죠. 하지만 제가 만난 피부가 좋은 어르신들의 공통점은 비싼 제품이 아니라 꾸준한 습관이었습니다. 부산에 사는 제 고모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어요. 76세이신데 얼굴이 너무 칙칙해서 친구 만나기가 부끄러우셨대요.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 2달 만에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이제는 친구들 모임에 앞장서서 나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여러분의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의 자신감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밤부터 세안 전 3분, 내 피부에 시간을 선물해 보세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세안 3분 루틴의 원리와 구체적인 방법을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세안 전 3분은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닙니다. 피부 흡수 통로를 여는 결정적인 시간이에요. 이 짧은 시간에 무엇을 바르느냐보다 어떻게 바르느냐가 훨씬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세안하자마자 바로 크림을 바르시는데 그건 닫힌 문에 노크도 없이 밀고 들어가는 것과 같아요. 한국피부과학연구원이 2023년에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흥미로운 결과가 나옵니다. 세안 전 피부 준비 단계를 가진 그룹이 일반 세안만 한 그룹보다 수분 유지율이 2.4배 높았고 주름 깊이가 15%나 완화됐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히 숫자의 문제가 아니에요. 실제로 피부 조직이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수원에 사는 71세 박미수님은 이 방법을 8주간 꾸준히 실천하셨습니다. 처음엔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셨지만 3주차부터 볼의 잡티가 옅어지는 걸 느끼셨대요. 6주차엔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보더래요. 얼굴이 밝아졌다고 뭔가 달라 보인다고요. 8주 후엔 거울을 보는 게 즐거워지셨다고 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쌀뜨물을 3스푼 준비하세요. 쌀을 씻고 난 첫 번째 물은 버리고 두 번째 씻은 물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여기에 꿀을 반 스푼 넣고 잘 섞어주세요. 꿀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저어야 합니다. 이제 화장솜에 이 혼합물을 적셔서 얼굴에 톡톡 두드리듯 발라줍니다. 문지르면 안 돼요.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두드려서 흡수시키는 겁니다. 특히 주름이 많은 눈가와 입가는 더 신경 써서 두드려주세요. 3분 동안 그대로 두세요. 이 시간 동안 꿀 속의 천연 효소가 피부 표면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내고 쌀뜨물의 영양 성분이 피부 깊숙이 스며듭니다. 휴대폰으로 타이머를 맞춰 놓으시면 편해요. 정확히 3분이 중요합니다. 3분 후 미지근한 물로 깨끗이 헹궈냅니다. 이때 물 온도가 중요한데요. 손등에 대봤을 때 미지근하다 싶은 정도면 적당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피부 보호막이 손상되고 너무 차가우면 모공이 닫혀서 효과가 떨어집니다. 수건으로 물기를 닦을 땐 절대 비비면 안 됩니다. 수건을 얼굴에 가볍게 대고 누르듯이 물기를 흡수시켜야 해요. 피부는 방금 깨어난 상태라 아주 민감합니다. 조금만 거칠게 다루면 자극을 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보습 크림으로 마무리하세요. 이때가 가장 중요합니다. 피부가 촉촉하게 젖어 있을 때 크림을 발라야 수분이 날아가는 걸 막을 수 있어요. 크림을 손바닥에 덜어서 체온으로 데운 다음 얼굴 중앙에서 바깥쪽으로 부드럽게 펴 발라주세요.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꿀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이 방법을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 시도하실 땐 반드시 팔 안쪽 같은 곳에 소량을 발라서 24시간 동안 지켜보세요. 아무 반응이 없으면 얼굴에 사용하셔도 됩니다. 또 주 2회에서 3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매일 하시면 오히려 피부가 과민해질 수 있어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규칙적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제 경험상 이 정도 주기가 피부가 회복하고 적응하는데 가장 이상적입니다. 대구에 사는 69세 최영희님은 이 루틴을 5주간 지키셨는데요. 처음엔 번거롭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2주차부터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가 확실히 달라진 느낌을 받으셨답니다. 이제는 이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라고 하세요. 광주의 67세 김순자님은 딸한테 이 방법을 배우셨습니다.
딸이 먼저 해보고 효과를 보더니 어머니께 알려드렸대요. 이제 모녀가 함께 이 루틴을 지키시면서 피부도 좋아지고 모녀 간 대화도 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세안할 때 몇 초를 투자하고 계신가요? 대부분 1분도 안 걸리실 겁니다. 하지만 단 3분만 더 투자하면 피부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이건 제가 25년간 현장에서 확인한 사실입니다. 제주도에 사는 74세 강정숙님은 평생 피부가 거칠어서 고민이셨습니다. 바닷바람을 맞으며 사셨으니 당연했죠. 그런데 이 방법을 3개월간 꾸준히 하시더니 이제는 피부가 부드러워져서 손자들이 할머니 뺨을 자꾸 만진다고 하세요. 서울의 72세 이명자님은 기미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습니다. 얼굴에 크고 작은 기미가 여러 개 있었는데요. 이 루틴을 7주간 실천하시더니 기미색이 많이 옅어졌습니다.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화장으로 충분히 가릴 수 있을 정도가 됐다고 기뻐하시더라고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일주일 하고 그만두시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최소한 4주는 해보셔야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피부 세포가 재생되는 주기가 대략 28일이거든요. 그래서 한 달은 꼭 지켜보셔야 합니다. 전주의 70세 배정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 2주는 아무 변화도 못 느꼈는데 3주차부터 거울 볼 때마다 뭔가 다르다는 느낌을 받았대요. 4주차엔 주변에서 먼저 알아봐 주더래요. 얼굴이 환해졌다고 무슨 좋은 일 있냐고요. 이제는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세안 3분이 어떻게 피부 속 생리작용을 바꾸는지 과학적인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원리를 알면 더 확신을 갖고 실천할 수 있으니까요. 꿀 속에는 천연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효소가 피부 표면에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내는 역할을 해요. 일반 각질 제거제처럼 피부를 긁어내는 게 아니라 죽은 세포의 단백질 결합을 풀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피부에 자극이 거의 없죠. 쌀뜨물에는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비타민 B3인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이 세포 재생을 촉진하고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요. 이건 비싼 화장품에도 들어가는 고급 성분입니다. 우리 집 부엌에 있는 쌀뜨물에 이런 보물이 숨어 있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물 온도입니다. 뜨거운 물로 세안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30도에서 35도 사이의 미지근한 물을 사용해야 피부의 천연 보호막이 손상되지 않아요. 뜨거운 물은 당장은 시원하지만 피부 속 수분을 빼앗아가고 보호막을 파괴합니다. 울산의 68세 안미경님이 좋은 예입니다. 평생 뜨거운 물로 세안하셨는데 피부가 계속 건조하고 당기는 느낌이 있으셨대요. 제가 물 온도를 낮추라고 조언드렸더니 2주 만에 피부 당김이 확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세안 시간도 중요합니다. 밤 9시에서 10시 사이가 가장 좋아요. 잠들기 2시간 전에 세안을 하면 성장 호르몬 분비 시기와 맞물려서 피부 회복 효과가 높아집니다.
우리 몸은 밤에 자는 동안 세포를 재생하거든요. 창원의 73세 정미숙님은 이 시간대를 지키신 후로 아침에 일어났을 때 피부 상태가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셨어요. 전에는 아침이면 얼굴이 푸석했는데 이제는 탱탱하고 생기는 느낌이 든다고 합니다. 쌀뜨물은 냉장 보관해서 3일 내에 사용하셔야 합니다. 실온에 두면 금방 변질되거든요. 저는 환자분들께 일요일에 한번 만들어서 월화수 3일간 사용하라고 권해드립니다. 목요일엔 다시 만들어서 금토일에 쓰시고요. 포항의 75세 신영자님은 귀찮다고 일주일치를 한 번에 만들어 놓으셨다가 피부에 트러블이 생기셨어요. 변질된 쌀뜨물을 사용하신 거죠. 그 후로는 3일마다 새로 만들어 쓰시는데 문제가 전혀 없으십니다. 세안 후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피부가 일시적으로 민감해질 수 있거든요. 특히 아침 세안 후에는 외출 전 꼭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세요. 이걸 빼먹으면 오히려 피부가 더 손상될 수 있습니다. 순천의 77세 조인숙님이 이걸 놓치셔서 고생하신 적이 있습니다. 세안 루틴은 열심히 하셨는데 자외선 차단을 안 하시니까 오히려 기미가 더 진해지는 것처럼 보이셨대요. 제가 자외선 차단제를 권해드린 후로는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보습크림은 얼굴이 촉촉할 때 바르는 게 핵심입니다. 세안 후 수건으로 물기를 닦고 나서 피부가 완전히 마르기 전에 바로 발라야 해요. 수분이 증발하기 전에 크림으로 덮어주는 겁니다. 이게 보습의 골든타임입니다. 안동의 71세 류경숙님은 세안 후 드라이기로 머리를 말리고 나서 크림을 바르셨대요. 그러면 이미 피부가 다 말라버린 상태죠. 제가 순서를 바꾸라고 했더니 피부 건조함이 확 줄었다고 하십니다. 마사지 방향도 중요합니다. 크림을 바를 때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발라야 합니다. 중력을 거스르는 방향으로 발라주면 피부 처짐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돼요. 손가락 끝으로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마사지하면서 바르세요. 목포의 69세 한영희님은 크림을 그냥 쭉쭉 발랐는데 제가 마사지 방향을 알려드렸더니 효과가 더 좋아졌다고 하세요. 같은 제품을 써도 바르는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는 겁니다. 손의 온도도 활용하세요. 크림을 손바닥에 덜어서 양손으로 비벼 체온으로 데운 다음 바르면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차가운 크림을 바로 바르는 것보다 효과가 좋아요. 강릉의 74세 오미선님은 이 팁을 듣고 실천하신 후로 크림 한 통을 더 오래 쓰신다고 하세요. 흡수가 잘 되니까 적은 양으로도 충분하대요.
경제적이기도 하고 효과도 좋고 일석이조죠. 밤에 자기 전엔 좀 더 진한 크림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낮엔 가벼운 제형, 밤엔 영양감 있는 제형으로 나눠서 쓰시면 피부가 더 건강해집니다. 밤에는 피부 재생이 활발하니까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주는 거예요. 제주의 72세 고정숙님은 낮이나 밤이나 똑같은 크림을 쓰셨는데 제 조언대로 나눠 쓰시더니 아침에 피부가 더 촉촉하고 탄력 있어졌다고 합니다. 작은 변화지만 결과는 확실히 다르죠. 오늘 밤 세안 전 3분을 투자해 보실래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하고 내일 아침 바로 실천할 수 있는 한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은 정말 간단합니다. 비싼 화장품이 피부를 살리는 게 아니라 습관이 피부를 바꾼다는 겁니다. 세안 전 3분, 꿀과 쌀뜨물의 황금 비율, 그리고 보습 마무리. 이 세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피부는 분명히 달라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주름이 생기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십니다. 피부가 칙칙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다고요. 하지만 제가 25년간 수천 명을 만나보니 그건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70대, 80대에도 피부는 충분히 회복될 수 있어요. 잘못된 관리 습관을 그대로 두면 어떻게 될까요? 주름은 더 깊어지고 기미는 넓어집니다. 피부는 점점 더 건조해지고 칙칙해져서 거울 보는 게 두려워집니다. 사람 만나기도 부담스러워지고 자신감도 잃게 되죠. 하지만 오늘 배운 방법을 제대로 지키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피부의 결이 부드러워지고 주름이 옅어집니다. 얼굴빛이 맑아지고 생기가 돌기 시작해요. 거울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실제로 제가 만난 분들 중에 많은 분들이 이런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73세 이혜정 어르신은 손자에게 할머니 얼굴이 무섭다는 말을 듣고 상처받으셨지만 6주 후엔 동창회에서 친구들에게 젊어졌다는 칭찬을 들으셨죠. 71세 박미수님은 평생 거친 피부 때문에 고민하셨는데 8주 만에 주변 사람들이 먼저 알아볼 정도로 변하셨습니다. 68세 안미경님은 평생 뜨거운 물로 세안하셨는데 물 온도만 바꿨을 뿐인데 2주 만에 피부 당김이 사라졌어요. 이런 변화들은 특별한 사람들만 경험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안 전 3분, 내 얼굴에 시간을 선물하자. 이겁니다. 오늘 저녁부터 시작하세요. 쌀 씻을 때 두 번째 물을 받아두세요. 거기에 꿀 반 스푼을 섞으세요. 세안 전 3분, 얼굴에 톡톡 두드려주세요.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헹구고 보습 크림으로 마무리하세요. 이게 전부입니다. 비용도 거의 들지 않습니다. 집에 있는 재료로 충분해요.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습니다. 화장솜 하나면 됩니다. 시간도 단 3분이면 충분합니다. 드라마 광고 시간보다 짧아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그만두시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최소 4주는 해보세요. 피부 세포가 재생되는 주기가 28일이니까 한 달은 꼭 지켜봐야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 2주는 큰 변화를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3주차부터 뭔가 다르다는 느낌이 올 겁니다. 4주차엔 주변에서 먼저 알아볼 거예요. 6주에서 8주 정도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달력에 표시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렇게 3번만 하시면 돼요. 스티커를 붙이거나 동그라미를 치면서 기록하세요. 한 달 후 달력을 보면 뿌듯할 겁니다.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세요. 함께하면 더 재미있고 동기부여도 됩니다. 딸이나 며느리와 함께 하시면 대화거리도 생기고 좋아요. 남편분과 함께 하셔도 좋고요. 피부는 남녀 구분이 없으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피부 탄력을 되살리는 손마사지 루틴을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림프 마사지 방법과 얼굴 근육을 깨우는 특별한 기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꼭 봐야 할 친구나 가족이 있다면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지금 세안할 때 어떤 순서로 하고 계신가요? 혹시 세안 전에 특별히 하시는 루틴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피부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피부에 쏟는 정성만큼 피부는 보답합니다. 오늘 저녁부터 세안 전 3분을 시작해보세요. 한 달 후 거울 속에서 달라진 내 모습을 만나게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